건우야, 우리 여기 어디 나왔지?
바다.
바다. 어떤 바다예요?
포항바다.
저기 파도 어때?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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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? 얼마나 높아?
저기까지 왔어.
저기까지 왔어. 와, 도대체 저기까지는 얼마인지 우리 한번 보여줄까? 이모들한테? 그래. 저기를 보세요 하자. 하나, 둘, 셋. 저기를 보세요.
또 올라가면 위에가 잘 보인다. 이게 정면이 덜 높아요.
그쵸. 정면이라서 덜 높아 보이긴 한데 그래도 엄청 높아요. 어떠세요, 여러분? 바다가 비가 온 이후라서 그런지 파도가 정말 장난 아니게 높아요. 이제 무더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네. 동해안 멋진 바다로 여러분 가족과 함께 놀러 오시는 것도 추천합니다. 자, 잘 보이지? 자, 우리 건우야, 으아, 저기 뒤에 바다 봐, 파도. 어.
나다.
파, 파도가 세? 건우가 세? 파도가 좀 세? 파도가 더 무서워, 건우가 무서워?
나
누가 더 무섭다고? 건우가 더 무서워? 아빠가 볼 때는 건우는 귀엽고 파도가 더 무서운 것 같은데?
왜?
응? 우와!
뭐야?
우와, 뭐야, 뭐야. 아, 여러분, 갑자기 파도가, 와, 이까지 왔어, 이까지. 오, 보이시나요? 와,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신발이 다 축축하게, 어, 엉덩이까지 다 베렸어요. 오, 이런, 건우야. <laughs> 건우는 도망갔어요. <laughs> 건우는 도망갔어? 물에 젖었어?
도망갔어.
아, 아빠만 놔두고 도망가고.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<laughs> 잘했어?
나 도망갈 때 아빠도 도망가야 나 보고.